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둘째 날인 이십칠일부터는 화이자 백신을 통한 코로나십구 치료병원 종사자 접종이 시작됐다. 이날 화이자 백신을 접종받는 인원은 삼백 명으로 국립중앙의료원 종사자 백구십구 명과 수도권 코로나십구 환자 치료병원 종사자 백일 명 등이다. 백신 접종은 국립중앙의료원 중앙예방접종센터에서 이뤄졌다. 백신은 이미 전날 냉동고에서 꺼내져 해동된 상태로 접종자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준비실에서는 의료진이 바이알, 백신이 담긴 유리병에 주사기를 투입해 약제를 채워놓는 작업이 진행됐. 접종을 앞두고 예진실에서는 의사가 접종 대기자에게 현재 몸 상태를 묻고 과거 백신 접종 뒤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난 적이 있는지 등을 물었다. 또 의사는 접종이 끝난 뒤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 십오 분 이상 대기하며 이상 반응을 확인하고 삼 일 정도는 사우나처럼 땀을 흘리는 행위나 음주를 해서는 안 된다는 등의 설명이었다. 이날 가장 먼저 화이자 백신을 맞은 사람은 국립중앙의료원 코로나십구 확진자 병동의 폐기물 처리와 환경관리를 담당하는 미화원 정미경 오십일. 백신은 어깨 근처 삼각근에 주사됐다. 접종을 마친 정씨는 국립중앙의료원에서 처음으로 맞는다니 영광이었다며 모두들 다 맞아서 빠르게 코로나십구가 없어졌으면 하는 마음이 절실하다고 소감을 밝혀 정씨는 맞을 때 살짝 긴장은 됐지만 별다른 통증도 이상 반응도 느끼지 못했다고 전했다. 접종을 마친 뒤에는 이상 반응을 관찰하는 대기실로 이동해야 한다. 센터에 설치된 대기실에는 창문이 모두 열려 있었고 접종자들은 칸막이로 나눠진 공간에서 일정한 거리를 지키며 편하게 앉아 이상 반응을 살폈다. 코로나십구 중환자 간호를 맡고 있는 손홍석 이십팔 씨는 접종할 때 긴장하긴 했는데 막상 맞아보니까 지난해 맞았던 인플루엔자 백신과 다를 게 없었다며 이상 반응도 전혀 없었다. 의료진들은 이날 백신 접종을 통해 감염 걱정 없이 코로나십구 환자 치료에 더욱 매진할 수 있게 됐다고 언급하기도 했다. 중환자 간호를 맡고 있는 간호사 조안나 삼십오 씨는 지난 일 년간 코로나 중환자 간호를 맡았는데 백신을 맞고 나서 더 든든해졌다며 든든한 마음으로 코로나 종식될 때까지 중환자 간호하겠다는 각오를 밝혔다. 중앙예방접종센터 오명돈 센터장도 코로나십구 대응의 두 축은 방역과 의료 대응인데 의료 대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의료인이 감염되지 않고 환자를 치료하는 것이라며 앞으로 더욱 안전한 상황에서 의료 대응이 가능해질 것이다라고 강. 이어 오 센터장은 학술적으로는 어느 백신이든 안전하고 예방 효과가 확실하게 입증돼 있다며 국민 여러분께서는 내 순서에 내가 맞을 수 있는 백신이 가장 좋은 백신이라고 생각하셔서 자기 순서에 맞게 접종을 하시길 바란다고.